질문은 하게 해주세요. 네.
혹시 이건 뭐예요?
테이저건.
아니 원래 그거는 원래 하고 하시는 거니까 그거는.
네, 차고 다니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 없으면 위험해요. 네.
혹시 저를 그건 아니죠?
아, 아니요. 네.
이 내란이 지속되는 중에 국민이 얼마나 불안한지 아십니까? 경찰들이 오히려 그 영향을
아까 회장님 말씀하시듯이 일선 경찰들은 애쓰죠. 진짜 애쓰고 일하시는데 이 경찰 조직 수장들이 스스로를 그냥 검찰 하수인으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거잖아요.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민방송입니다. 저는 지금 강진구 뉴탐사 기자 자택에 와 있습니다. 오늘 오전 8시 정도인가요? 경찰에서 이제 강진구 기자 강제 압수수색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뉴탐사에서 밝힌 대로 이 사안은 쌍방울 김성태 회장인가요? 관련 취재 과정에서 형성된 취재원 간의 이제 관계에서 일부 문제된 부분들을 지금 확대해서 강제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매우 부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수사에 필요한 부분은 얼마든지 그 제출하거나 소환해서 확인하고 필요하면은 사후에 이제 제출하게 하거나 그런 방식으로 또 충분히 가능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지금 4월 4일 탄핵 심판 선고일을 앞두고, 그리고 뉴탐사가 며칠 전 KT 자회사를 윤석열 측근인가요? 그죠? 인사에게 매각했다라는 그런 의혹을 뉴탐사가 제기한 직후입니다. 그리고 대단히 공교롭게도 이재명 민주당 당대표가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은 직후에 이제 벌어진 사건입니다.
여기 누가 한 명 저기 김은호 PD 연락처, 이거 수상한들이 연락처.
네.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뉴탐사는 이재명 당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관련해서 검찰의 이 엉터리 기소 부분들을 탐사 보도를 통해서 하나하나 짚어냈습니다. 그리고 항소심 판결에서 이재명 대표에게 무죄가 그 선고된, 그러니까 원심이죠. 원심의 그 위법성 부분을 뉴탐사 보도에서 이미 보도를 통해서 낱낱이 밝히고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거의 판박이 수준으로 뉴탐사는 이재명 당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에 1심에서 받은 유죄 부분이 얼마나 그 위법하고 잘못된 것인가를 짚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표가 항소심에서 무죄를 받았는데 강진구 기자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은 바로 지금 뭐 일주일이나 됐나요? 그리고 뉴탐사가 KT 자회사 관련한 보도를 한 지 지금 하루인지 이틀 만에 이렇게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을 했는데 압수수색 영장에도 뭐뭐 등 이렇게 해서 원래 이번 그 논란이 된 부분 외에 다른 것까지도 압수수색할 수 있는 여지를 둔 그런 영장을 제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은 강진구 기자가 뉴탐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보도한 권력의 비나 잘못된 부패, 커넥션들을 파헤치고 보도한 데 대한 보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지금 탄핵 심판 선고일을 불과 이틀 앞두고 있고 이재명 당대표 무죄 선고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 그리고 KT 자회사 의혹을 보도한 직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건 대단히 정치적으로 언론 탄압, 강제 수사의 그런 성격이 매우 농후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김성태 쌍방울 회장 관련된 인사의 그 취재 과정에서 벌어진 부분은 물론 시민들이 보시기에는 불편하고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 부분은 강진구 기자도 충분히 알고 있고 그동안 그런 입장을 보도를 통해서 솔직히 토로하고 시민 여러분께 소상히 밝힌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면은 이 논란과 관련한 거는 충분히 경찰의 소환 조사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관련 물품이 있다면 제시를 하고 제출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그런 것도 없이 이렇게 거의 10여 명이 넘는 수사관들, 경찰들을 동원해 와서 제가 올라올 때 이 올라오신 분들이랑 같이 올라왔는데 수사관들인가 봐요. 뭐 박스 이마탄 거를 경찰청 표시가 된 거 들고 오는데, 아니 취재 기자 집에서 가져갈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제가 조금 부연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네. 우선 들으셨다시피 강진구 기자가 그 KT 그 자회사 이니텍 관련해서 이제 보도를 하는 중에 이니텍이 이제 매각을 하는 과정에서 그 배후의 쌍방울, 김성태, 이용호가 새로 매입자로 나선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들을 좀 확인하고, 또 새 이사진에 임무영 전 검사 잘 아시죠? 그리고 차행전 전 판사, 이렇게 윤석열 사람들이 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 이런 것들을 이제 보도를 계속해서 이어나갔죠. 그런데 쌍방울 보도가 가장 불편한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바로 검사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오늘 이 영장을 청구한 검사가 누군가라고 봤더니, 제가 이름이 좀 생각이 잘 안 나네요. 영장을 청구한 검사가, 죄송합니다. 네, 전효곤 검사인데요. 그 위에 이제 전효곤 검사는 형사 제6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있는 부장검사를 봤더니 서현욱 검사입니다. 여러분 서현욱 검사라고 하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네, 바로 그 쌍방울 대북송금 관련해서 이재명 대표에게 무리하게 기소를 했던 바로 그 검사고요. 이재명 대표 그 공직선거법 관련해서도 들여다봤던 그 검사로 알고 있는데, 네, 그런 검사가 지금 강진구 기자에게 뭔가 부정청탁이라는 그 이제 오명을 씌우고 있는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 많은 대중이 보기에는 굉장히 강직하고 그 굉장히 또 정직하고 그런 서현욱 검사가
아니 이렇게 강제 수사를 하실 이유가 있습니까? 네?
지시한 거죠?
이렇게 강제 수사를 하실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 비화폰 서버는 압수수색 못 하시면서 지금 여기는 이렇게 와가지고 압수수색하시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하실 겁니까?
아니 현직 기자잖아요. 충분히 소환 조사나 해당되는 것들을 제출 요청을 해도 괜찮잖아요.
지금 쌍방울 보도하는 게 불편해서 서현욱 검사가 압수수색하라고 한 거 아닙니까?
세우세요.
네? 말씀을 좀 해보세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저희 어디를 비켜요? 여기
아니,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어디를 비켜요?
아니, 타야죠. 밀지 마세요. 여성이에요. 밀지 마세요.
안 밀었어요.
그러니까 밀지 마시라고요.
미셨잖아요.
밀지 마시라고요.
미셨잖아요.
안 밀었어요.
서현욱 검사
서현욱 검사가 지금 쌍방울 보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강진구 기자 이렇게 가족까지 터는 거 아닙니까?
밀지 마세요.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질문을 하는 거예요.
화가 나요.
질문을. 답변을 하세요. 그러면
아니 이게 이렇게 강제 수사할 건이냐고요. 이게요. 경찰관 여러분.
이걸로 이런 식으로 압수수색 해보신 적 있으세요?
예? 이게 언론 탄압인 겁니다. 이게 정치 탄압이고요.
네? 여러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런 건으로?
아니, 내란 세력들은요, 내란법들은 형식적으로, 예? 형식적으로 수사를 하고 압색 실시.
지금 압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지금 뭘 이렇게 다 가져가십니까? 청소는 하셨어요?
남자가.
아니, 서현욱 검사가 지금 쌍방을 보도하지 못하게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 질쓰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한 명이 가져가도 되겠구만.
말씀해보세요. 서현욱 검사가 지금 네, 쌍방을 보도 못하게 하려고 강진구 입막음하려고 강진구 기자 이렇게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 네? 가족들까지 다 한 명 한 명.
경찰 여러분, 이거는 명백히 과잉 수사고요, 언론 탄압입니다.
말씀을 좀 해보십시오. 말씀을 하세요.
예?
말씀을 하십시오.
작은 걸 먼저 했죠. 작은 거 놓고.
이런 식으로 압수수색 남발하고, 예?
자, 앞에
아니, 김건희한테는 이렇게 못하시면서 진짜 압색해야 될 때는 안 하시고 심우정 왜 안 합니까? 네?
시킨다고 다 하면 내란 계엄 한 사람이랑 뭐가 달라요?
같이 비키세요.
네?
아니, 지금 국민은 내란 중에 굉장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뭐가 달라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는 전혀 움직이지 않으시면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여러분, 매우 유감스럽고요. 이건
서현욱 검사가 지금 쌍방을 보도 못하게 하려고 강진구 기자 이렇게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 말씀하세요. 말씀하십시오.
아,
아는 뭐 왜?
왜 반말하세요? 왜 반말하세요?
혼잣말한 거예요. 뭘.
아, 저도 혼잣말 한 거예요.
아, 그래요?
입 있으시네요.
머리
그 입으로 말씀하세요. 왜 답변을 못하십니까?
공무집행을 이렇게 참 거칠게 하시네, 다들.
답변을 하세요. 답변을 하십시오. 아니, 보니까 말 잘하시네요.
서현욱 검사가 시킨 거예요? 아니에요? 네?
여기 달아도 되지?
전효근 검사 위에 서현욱 검사 있지 않습니까?
6개월 지난 사건이잖아요. 6개월 지난 사건이 지금 와서 압수를 합니까?
쌍방울 보도가 그렇게 불편하셨습니까? 지금 누구를 지키려고 하시는 겁니까? 네?
아니, 이런 식으로, 예, 정권의 비판적인 기자들, 예, 입술막하고 탄압하고, 예, 강제 수사하고 압수수색하고, 이게 대한민국 경찰의 할 일입니까?
아니, 항의할 시간 있고 답할 시간은 없어요? 서현욱 검사가 쌍방울 보도 못하게 하려고 지금 강진구 기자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 답변하고 가세요. 그거 가져간 김에 다 세탁해 오십시오.
갑니다. 이게 언론 탄압입니다. 이게.
아, 이거 선배 거죠. 죄송해요, 이거.
아니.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갔거든요. 나도 지금 아마 이제 거기 갈 거예요.
아까 그 양복 입었던 사람이 전효근 아닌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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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거 가시면 안 돼. 지하 주차장으로 혼자 나오세요. 이쪽 간장에서 나오시고 아마 장모님께서 아마 이동하신 것 같아요.
나 가방 저 위에 있는데.
어디? 계단에? 잠깐만 갔다 와.
네, 강진구 기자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 강제 압수수색을 마치고 경찰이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만은 한 4시간 정도 압수수색을 실시를 했습니다.
이따 다시 이쪽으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충분히 소환 조사하거나 해당 물품 등을 제출하게 하거나 해서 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경찰관, 뭐 수사관 등 10여 명을 보내서 강제 압수수색 하는 방식은 정권의 비판적 언론인을 입을 틀어막고 위축되게 하려는 목적입니다. 매우 개탄스러운 상황이고요. 물론 현 정부 들어서 진보 언론인 기자에 대한 압수수색, 탄압이 오늘만 발생한 건 아닙니다. 더탐사 시절부터 뉴탐사에 이르기까지 가장 많은 탄압과 압수수색과 탄압, 표적이 된 곳이 바로 현재 뉴탐사 강진구 기자입니다. 뿐만 아니라 뉴스타파, 서울의 소리, 뉴스타파 서울의 소리, 뉴스버스, 리포액트 등 제대로 된 시민의 어른 알 권리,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싸우고 정론 보도해온 매체, 언론사 기자들이 극심한 탄압을 겪고 있습니다. 예. 우선 현장상 이 정도 알려드리고요. 또 추가적 사항이 있으면은 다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 그 시민방송도 지금 경찰로부터 압수수색을 하겠다는 그런 예고를 받은 상황입니다. 예. 시민의 힘으로 만들어진 시민의 알 권리, 그리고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을 제작해온 시민방송, 지금 권력의 탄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뉴탐사, 시민방송 등 현정부더러 서울의 소리, 뉴스타파 등 리포액트, 뉴스버스, 진보적 인터넷 매체에 대한 탄압을 중단할 것을 다시 한번 경찰과 검찰에 촉구를 합니다. 예. 시민방송 구독 등으로 꼭 힘을 주시고 앞으로 추가적 사항이 발생하면은 다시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 상황이 있는 것 같으니까요. 일단은 방송 조금 이어가겠습니다. 초장관의 방.
올라가, 올라가. 당장 잡아야 돼. 당장 잡아야 돼. 수상장 입구에. 전화기 꺼져 있어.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어떻게 해요?
그럼 그 강진구 기자가 다시 나오면은 잠깐 상황과 대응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에 강진구 기자
하고 있어. 날씨는 왜 이렇게 추워요?
입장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옛날에 어머니 안철수 원으로 바꾸세요.
강기자 코나.
이제 화상 변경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617동 그 아는 언니가 어제도 코스트코 갔다 왔대. 그 언니가 심심하다. 나 이렇게 코스트코 가자는 사람은 아니야.
시민 여러분, 사실관계 부합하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하게 되면 정보통신망법 허위사실 유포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글을 올리시는 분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글들이 악의적으로 전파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clears throat> 네. 안 녹여. 여기.
저 뒤에가 붙어서 어쨌든
좀 낮죠? 저기.
뒤쪽 여기 차단이니까.
아니면 저쪽 배경, 저 뒤로 하면 되겠네.
여기.
저 나무 쪽에 있는 배경으로. 네, 차 옆에 그 뒤쪽으로 서시면 되겠네. 이건 안 노니까. 이쪽으로 서시면 되겠네.
우리 저 장모님 정확한 호수를 몰라. 저 과천 9단지로 오시면 돼요. 9단지. 여기 일부 같이 차를 타고 가시면 돼요.
네. 오늘 그 경찰의 강제 압수수색, 이게 강제 압수수색 할 사안이 전혀, 전혀 아니라고 보는데요. KT 자회사 보도한 직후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무죄 받은 지 지금 뭐 채 일주일 열흘도 안 된 상황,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그동안 정권의 가장 비판적인 보도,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부패 비리를 탐사 추적해 왔던 강진구 기자를 다시 경찰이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오늘 강 기자의 어떤 상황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아침 한 8시쯤에 저희 이제 그 아내가 이제 출근을 하기 위해서 문을 열었는데 밖에 대기하고 있던 이 경기 남부청 그 수사관들이 집 안으로 밀려들어서 압수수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이 변호인 입회하에 뭐 압수수색은 진행이 됐습니다. 뭐 더 이상 뭐 숨기고 보탤 것도 없기 때문에 뭐 압수수색 자체에 대해서는 뭐 저희가 물리적으로 뭘 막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근데 그런데 뭐 경찰이 압수수색 절차 자체에 대해서는 협조를 했는데, 다만 이런 사안들을 이 경찰이 과연 강제수사권들을 좀 동원을 해서 이 압수수색을 해야 될 만한 사안인지 이 영장 범죄 사실을 읽어봐도 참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뿐만 아니고 저의 처제 그리고 장모님 집까지 지금 이제 압수수색을 하겠다. 사실상 뭐 그 일가족을 거의 뭐 도륙내는 수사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뭐 김영란법 그 위반에 대해서 이렇게 압수수색을 한 전례가 있는지 계속 경찰한테 의문을 제기를 했고요. 근데 왜 이런 그 과잉 수사가 됐는지 부분들이 사실 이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던 검사의 이제 이름이 드러나면서 이제 풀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서현옥 부장검사가 소속되어 있는 수원지검 형사 6부에서 압수수색 영장을 결국은 청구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서현옥 부장검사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지휘했었던, 저희는 쌍방울 대북송금 조작 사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조작 수사를 지휘했었던 사람이 서현옥 부장검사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고발을 했었던 임필순 씨는 쌍방울 그 김성태의 수양 어머니라고 본인이 저한테 털어놨었고, 임필순 씨가 정치 검찰이 결국 김성태의 기업을 죽이는 대신에 네가 수사에 협조를 하라고 압박을 해서 아무런 대북송금과 아무런 상관도 없는 이재명 그리고 이화영을 엮어 넣었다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범죄 사실을 저한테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제가 고민하다가 이 같은 범죄 사실을 가지고 보도를 하려고 하는 낌새가 채워지자 결국은 임필순 씨가 저한테 협박을 했고, 제가 협박에 좀 굴하지 않고 결국 보도를 한 대가로 지금 이렇게 보복 수사가 저는 자행이 되고 있다고 봅니다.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쌍방울 김성태의 수양 어머니가 고발을 하고, 그리고 이 고발한 사건을 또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조작했었던 서현옥 부장검사가 이런 영장을 청구하고, 이런 것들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는 아니라고 보고요. 결국 저에 대한 보복 수사를 통해서 저의 입을 막거나 또는 저를 망신주기를 통해서 저희가 그동안 했었던 그 보도의 신뢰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이번 이 무도한 압수수색의 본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오늘 갑작스러운 또 다른 압수수색 때문에 많이 걱정하고 놀라셨을 텐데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좀 뭐 변호사의 이제 조력을 받아가면서 이번 경찰 수사에 대해서는 잘 대응을 해 나가고, 그리고 한편 이번 압수수색을 계기로 해서 그동안 저희들이 잠시 유보해 뒀었던 쌍방울 김성태와 그리고 정치 검사들의 더러운 정적 죽이기, 더러운 이재명 죽이기 범죄의 진상에 대한 취재도 가속화해 나가겠습니다.
앞서 그 목록이 그제 좀 과도하게 기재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압수수색 목록은 임필순 씨로부터 받았던 뭐 이 명품 의류 등 이렇게 해가지고 뭐 등자를 활용을 해서 저희 뭐 집안에 있는 옷가지들 중에서 뭐 명품 비슷하게 보이는 것들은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뭐 일단 뭐 저는 뭐 변호인들이 이건 너무 지나치게 그 광범위한 압수수색이 아니냐라고 이의를 제기를 했는데, 일단 뭐 이 이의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뭐 저로서도 뭐 굳이 그런 부분들을 가져가는 거가 이 사건의 뭐 큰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일단 뭐 경찰이 가져가서 아마 뭐 감정 작업들을 진행을 할 텐데, 또 결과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그건 대응을 하면 되고요. 어쨌든 이번 압수수색이 정치 목적을 가진 그리고 정치 검사들의 민낯을 고발하려고 했었던 정치 기자에 대한 보복수사라고 하는 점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그럼,
그리고 이제 이게 검찰들이 계속 해왔던 이 수사를 가지고 선거에 개입하려는 뭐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이제 내일 모레면 사실상 이제 윤석열 정권은 저는 막이 내린다고 보고 이제 조기 대선이 시작이 되는데, 이 조기 대선 시작과 함께 바로 이틀 앞두고 이 정치 검사들이 이 사건이 접수가 된 게 벌써 수개월 되거든요. 수개월 묵혀뒀던 이 사건 수사를 윤석열 정권이 조정을 구하기 이틀 전에 수사를 진행을 했던 건 결국 조기 대선 과정에서도 어떤 식으로든지 정치 검찰이 개입을 하려고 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정말 청탁금지로 사실 엮으려고 한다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임필순 씨를 가지고 그러면은 수사를 받으셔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임필순 씨를 이제 피의자로 입건했냐라고 물어봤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수사 비밀이라고 하는 이유로 확인을 해주진 않았습니다.
네.
말이 안 되네요.
말이 안 됩니다.
네.
네. 많이 그 안에서 계속 참담하다라는 말씀 하셨는데요. 그래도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 응원해 주시고 계시고 사실 진실을 모르는 분들도 계시고 아는 분들이 제가 볼 때 훨씬 많고요. 네, 우리 시민들이 그렇게 어리석지 않기 때문에 계속 꿋꿋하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앞으로 그 대북 송금 조작 의혹 관련해서 네, 꾸준히
네. 네. 그게 이 사건의 본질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보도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네. 많이 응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강진구 기자의 입장이었고요. 저희는 또 이동해서 또 후속 상황 있으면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저도 강진구 기자 굉장히 의연하게 또 상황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 않고 또 저희도 협력해서 계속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좋은 보도로 오겠습니다. 네, 쌍방울 대북 송금건과 관련해서 거기에 얽혀있는 많은 의혹들 저희한테 더 제대로 더 낱낱이 취재하고 보도하라는 것으로 알고 저희는 또 그렇게 이해하고 열심히 저 역시 사실은 저는 좀 들여다보지 않은 사건이었는데 이참에 합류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알차게 취재하겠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네, 시민 여러분, 현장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뉴탐사 우리 강진구 기자 힘차게 응원해 주십시오. 논란이 된 부분에 관한 부분은 이제 그 절차대로 진행이 될 텐데요. 명확히 얘기를 하지만 이거 명백히 가인 숙사, 가인 압수수색 언론 탄압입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시민방송 구독 부탁드리고요. 뉴탐사도 구독 응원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더 올라올 때까지.
네, 그저님 고맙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